오늘 예배는 많은 물소리로 우리가 함께 연합하여 찬양하는 예배이고요. 에, 그래서 말씀을 듣고 또 우리가 또 한 팀 한 팀 성도님들이 다양한 환경에서 준비한 그 찬송의 제사를 주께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와 같은 찬양을 올려드리는 우리의 마음은 같지요. 그 같은 마음이 뭡니까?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 믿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제일 가보고 싶은 도시 가운데 하나가 포틀랜드입니다. 우리 오레곤에 있는 포틀랜드 아시죠? 우리 최 권사님 자녀분도 거기에 사셔서 간혹 왔다 갔다 하셔요. 얼마 전에도 다녀오셨는데 저는 한번 가보지 않았지만 제가 알기로 이곳은 개성과 문화와 예술의 도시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뉴저지에 살 때 가까운 유명한 빵집에서 어떤 커피를 내려 마셨는데 그게 스텀타운 커피라는 걸 처음 알게 되고 아, 너무 맛있다 했는데 그 본사가 포틀랜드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곳은 뭐 커피로도 유명하고 또 다양한 어떤 문화거리, 볼거리로 유명한 그렇게 크지 않지만 개성 만점의 도시인데요. 근데 이 도시에 유명한 슬로건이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요. 바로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보시면 Keep Portland Weird. 직역하면 포틀랜드를 이상하게 유지해라. 무슨 뜻일까요? 우리 도시는 이상한 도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범함을 싫어하는 도시라는 겁니다. 평범하게 싫어요. 포틀랜드를 이상하게 유지하라. 우리는 평범함을 거부한다. 우리 도시의 자부심은 이상함에 있어요. 이런 뜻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 이상하지요? 포틀랜드 출신의 니제이 굽타라고 하는 오늘 대단히 주목받고 있는 신학자가 있는데요. 그분이 최근 그의 저서, 그러니까 일 세기 기독교 신자들의 신앙을 탐구한 책인데요. 제목이 기독교 로마를 뒤흔든 낯선 종교라는 책에서 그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포틀랜드 출신이에요. 자기 동네 사람들이, 포틀랜드 사람들은 종교를, 특히 조직화된 종교를, 특히 기독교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미국의 기독교를 이상함의 반대로 본다고 여깁니다. 그러니까 이상하지가 않아요. 기독교가 너무 평범한데 역겹도록 평범하다는 거예요.
이 책에서 그는 이 포틀랜드 사람들로 대표되는 오늘 과학과 개성의 문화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이 생각하는 미독, 미국 기독교의 평범함에 대해서 이와 같이 묘사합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미국 기독교가 너무 평범한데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미국 기독교는 인종차별적이고 성차별적이며 배타적인 과거의 잔재 말고는 세상에 아무것도 기여하지 않는다. 교회는 문화 콘텐츠를 소비하고 강화하는 이 세상의 흔하디 흔한 또 하나의 장소에 불과하다. 심지어 더 나쁜 것은 교회가 때로는 착취하고 탐욕하고 나르시시즘과 극단적인 개인주의와 성차별과 계급주의, 민족주의, 인종차별 등 미국 문화의 가장 어두운 악덕을 전시할 뿐만 아니라 조장한다는 것이다. 이게 오늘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문화인들의 기독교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라는 겁니다. 기독교가 너무 이런 의미에서 평범하다라는 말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기독교가 세상과 똑같이 세속적이라는 말입니다. 아니면 세상보다 더 세속적이라는 말입니다. 그런 기독교가 역겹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저자가 이 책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런 오늘 미국 기독교만이 아니죠. 오늘 이 땅의 기독교의 이런 평범함은 기독교가 원래 출발했던 일 세기 그 로마 제국 치하에서 시작했던 원래의 기독교의 신앙의 이상함과 대단히 대조가 된다는 말입니다. 원래 기독교는 이상했다는 겁니다. 그 시대에 대단히 이상한 종교가 기독교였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상해서 위험했습니다. 사람들이 위기, 위기를 느꼈어요. 기독교를 보면서 위험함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그 위험한 기독교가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그들을 끌어올리는 매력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에는 어떤 이상함이 있었을까요? 기독교는 처음으로 공동체 안에 형제 자매라는 말을 썼습니다. 우리 형제라는 말은 유대인들 사이에서도 많이 썼는데요. 우리 자매라는 말을. 그러니까 당시 고대 문화에서는 여인은 경제적 어떤 가치 인정받지도 못하는 그런 차별적 의식 편견을 갖고 있는 그 시대 속에서 기독교는 우리 형제 자매, 그리고 심지어는 그 자매 가운데 사도를 세우기도 하는 아주 대단히 이상한, 그러니까 지도자를 세우기도 하는 대단히 이상한 종교였고요. 그리고 이 기독교에는 노예와 종들과 자유자들과 상전들이 함께 모였습니다. 같이 형제자매라고 하여 모이는. 그러니까 사회에 어떻게 보면 반대 세력처럼 보여서 위험하게 느껴지기도 했던 모습이 이상한 모양의 기독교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 기독교의 그 이상함 가운데에서 가장 낯선 것이 무엇이었냐? 가장 이상해 보였던 첫 번째 것이 무엇인가? 예, 이 책에서 저자는 그 첫 번째가 기독교가 너무 믿음을 강조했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강조했다는 거예요. 기독교가 처음 출발한 로마 시대까지 고대 사회는 아주 오래도록 신들의 세계라고 말할 정도로 그 당시 세상 사람들에게 신들이 많았습니다. 어떤 역사학자는 로마 시민의 수보다 로마의 신들의 수가 훨씬 많다라고 할 정도로 신들은 신상을 가지고 있어야 했고 제상들, 제사장들과 제물들이 있어야 했고 사람들의 존경과 제사를 받고 사람들의 삶에 번영이라는 혜택을 주어야 했, 했습니다. 그런 신들이 많은 세상 속에서 사람들은 그런 신들에게 경의를 표하고 제물도 바치고 축제도 벌이고 복을 기원하면서 그렇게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 지극히 당연하고 평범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이런 로마의 세상 속에서 기독교는 그런 게 없어요. 로마의 종교를 손해 종교라고도 합니다. 뭔가 바치고 의식을 잘 행하는 게 신앙생활이었어요. 그런데 당시 기독교는 사제도 없고요, 제사장도 없고 신전도 없고요. 그러니까 신전에 뭐 자랑할 만한 신상도 없어요. 제물도 없고 피가 흘려지거나 연기 나는 제사도 없고요. 그들은 그저 가정에서 조용히 모였고, 또 그들은 십자가에서 못 박힌 시골 마을 출신의 이단자를 믿는다고 하니까 대단히 이상한 종교처럼 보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로마는 손을 강조하는데 세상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무언가 대단한 능력, 뭐 대단한 형상 이런 것들이 있어야 신들이고 그 신들을 무수하게 많이 만들고 그 신들을 통하여서 복을 비는 게 그게 정상적인 신앙인데, 기독교는 이상하게도 그런 거 하나도 없고 가만히 보니 성경을 보니 마음과 믿음만 강조해요. 마음과 믿음이 대단히 강조되잖아요.
그리고 또 기독교는 형식적인 행위보다 마음과 믿음을 강조하는 것도 특별한데 더 이상하고 특별하게 보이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이 뭐냐? 그것은 무엇을 믿는지에 대한 그 강조점이 가장 특별했습니다. 무엇을 믿는다라고 그들은 말했어요. 자, 그게 뭘까요? 우리 다시 본문 말씀을 삼 장 십육 절 말씀 볼까요? 뭘 믿는다고 해서 하는 걸까요? 십육 절 한번 보시겠어요? 뭘 믿는다고요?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 기독교인들은 예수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나라고 그들 스스로 그들의 믿음을 특별하게 표현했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믿는 믿음의 능력이 있습니다. 거기에 병 고치는 능력이 있습니다. 구원의 능력이 있습니다. 해방을 시켜줄 해방의 능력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왜 예수 믿는이라고 하지 않고 예수의 이름 믿는 믿음이라고 말했을까요? 예수 믿는 믿음도 맞는 말이고요. 우리 예수 믿는 믿음이 우리 기독교인의 믿음이잖아요. 그런데 특별히 예수의 이름을 믿는, 오늘 말씀처럼 예수의 이름을 믿는다는 거, 그렇게 자주 표현하고 고백했다. 예, 어, 예. 자, 그 이름을 믿는다는 게 뭘까? 신약 성경에는 예수님의 이름이 구백 번 정도 나오고 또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이백 번 정도 나옵니다. 이름을 강조해요. 예수님의 이름. 우리 믿음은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거다라고 강조해요. 근데 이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믿음이 어떤 거냐, 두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름은 인격과 삶과 존재를 상징하는데요. 그래서 그 이름을 믿는다는 말은 그냥 어떤 존재를 단순히 믿는다는 게 아니라 그분의 삶과 존재와 인격과 그분의 삶을 믿는다는 뜻입니다. 이게 첫 번째 의미고요. 두 번째 의미는 본문 말씀 뒷부분에서 이렇게 표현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 그러니까 예수의 이름을 믿는 믿음이 뭐냐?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다 라는 말인데요. 자, 말을 헬라어 본문을 잘 분석해 보면 예수로 말미암아 난 바로 그 믿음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은 믿음인데 바로 그 믿음인데 어떤 믿음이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생긴 믿음, 예수님 때문에 생긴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걸 다시 말하면 뭘까요? 예수님이 하신 일 때문에, 이 세상에서 하신 일 때문에 생긴 그 믿음, 그게 그 이름을 믿는 믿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 때 말하는 그 온전한 믿음을 신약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 많은 믿음이 있습니다. 친구 간에도 서로 믿지요. 계약 당사자 간에도 믿습니다. 그러나 정말 하나님을 참으로 예배하는 그 믿음은, 예배할 수 있는 그 믿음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자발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그 믿음은, 그렇게 만드는 그 믿음은 정말 이 억압과 굴레의 세상에서 진정한 자유와 기쁨을 주는 믿음은 따로 있습니다. 그 믿음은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 곧 예수님의 삶, 예수님께서 하신 일 때문에 생긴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뭘 하셨나요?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그것을 믿는 믿음 때문에, 그것을 그 일 때문에 생긴 믿음, 이게 온전한 믿음이라는 거예요. 만일 여러분의 믿음의 동기가 다른 이유 때문이라면, 뭔가 이 세상에 수많은 신들 가운데에서 예수님이라는 신이 제일 센 분이니까, 제일 능력 있는 분이니까 믿는 거라면, 내 번영과 내 삶의 형통을 위해서 단지 예수께 빌면 뭔가 잘 이루어질 것 같아서 믿는 그런 식의 믿음이라면 온전한 믿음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이름을 제대로 믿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일 때문에 생긴 믿음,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예수님의 일 때문에 생긴 믿음이요. 그 일, 그 일을 믿었을 때 우리 안에 진실한 믿음, 정말 우리의 능력과 해방과 자유를 주는 믿음이 우리 안에 생기게 됩니다. 진실한 믿음은 사람의 힘이나 능력에서 억지로 생겨지는 게 아닙니다. 진실한 믿음은 십자가에서 자기 생명을 나를 위하여 기꺼이 희생해 주시는 사랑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사랑 때문에 진실한 믿음이 생깁니다. 그 사랑에서 나온 믿음이 정말 순종할 수 있게 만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의 가장 충실한 믿음의 정의는 이 바울이 이와 같이 고백한 말씀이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어떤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냐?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어떤 믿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 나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거예요. 그냥 말로만 사랑하신 게 아니라 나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버리실 정도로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거예요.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이고 그 믿음이 생명을 고치고 살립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참 이상해 보입니다. 위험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구원을 보여줍니다. 오늘 사도행전 삼 장 본문 말씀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던 중에 미문이라고 하는 곳, 뷰티풀 게이트라고 하는 그 문 앞에서 구걸하는 한 장애인을 만납니다. 근데 이 장애인이 너무 불쌍한 사람이에요. 사도행전 삼 장 이 절 말씀에 이와 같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삼 장 이 절 시작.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이 사람 말씀에 보면 사십 세나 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은 태어나서 그 사십 세가 되도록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구걸하기 위한 인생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 사람은 저의 마음을 참 아프게 했던 표현은 그건 성전문에 누가 데려다 두는 자예요. 그냥 물건 같은 인생입니다. 이리 가라 하면 이리 가야 되고 저리 가야 돼, 가라 하면 저리 가야 되는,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자기 아닌 자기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비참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사도행전에 성령을 처음으로 받은 초대교회가 그 성령으로 말미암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변화시켰던 첫 사람으로 오늘 강조하며 등장시키십니다. 여러 사람이 있었겠죠. 그런데 첫 번째로 이 믿음이 사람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 처음 보여주는 그 첫 번째 기사가 그, 그 대상이 되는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에요. 가장 절망적인 사람. 태생적인 한계 때문에 자기 자신이 자신인 삶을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문은 그냥 단순히 장애인 한 사람이 놀라운 기적의 능력으로 치유받았다는 걸 말하는 본문이 아닙니다. 한 대학 교수가 박사 과정에 있는 자기 제자들에게 문제를 냈습니다. 아주 좋은 학교였는데요. 근데 그 학교의 박사 과정에 있는 학생들이니 좀 사회적으로 영향력을 갖게 되고 어느 정도 성취를 이룬 소위 잘난 사람들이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 제자들에게 어떤 문제를 내느냐? 지금 너가 행복하냐? 만일 행복하지 않다고 하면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겠느냐? 이거를 한번 써서 내봐라. 그래서 박사과정에 있는 학생이니까 뭔가 다른 답이 있, 있겠지 하고 기대하며 이 답, 써내려온 답을 한번 살펴보니 어떤 학생은 내가 지금 행복하지 않은데 앞으로 이런 이런 인생 계획이 있고 이것을 내가 실천하면 행복하겠습니다. 어떤 학생은 내가 그동안 자기 관리를 잘 못했는데 이렇게 풍성하게 자기 관리를 잘하면 내가 정말 좀 만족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썼는데요. 그런데 한 학생의 답안이 그 교수의 마음을 뭉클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학생은 내가 행복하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행복하려면, 내가 행복하려면 다시 태어나야 한다라고 한 문장으로 짤막하게 대답했습니다. 아무리 뭔가를 해도 소용없다는 거예요. 태생적인 한계. 그러니까 똑똑하고 유복한 청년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태생적인 한계를 느끼게 만드는 세상입니다. 그러니까 이른바 금수저로 태어나지 않는 한 나에겐 진정한 행복, 내 마음을 충분하게 채울 수 있는 그 행복, 소망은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오늘 사실 많은 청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 그러나 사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다 가진 자든 못 가진 자든 건강한 자든 건강하지 못한 자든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한계를 가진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 물건처럼 취급받습니다. 등급이 매겨지고 나보다 센 사람이 나를 이리저리 둡니다. 도구처럼 쓰이다가 소모되어 없어지는 초라한 인생일 수 있습니다. 이게 인생의 어떤 근원적이고 실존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 이런 초라함이 있어요. 답은 어디에 있을까요? 이 인생의 근원적인 문제의 답은 어디에 있을까요? 너를 사랑해서 너를 위해 죽은 사람이 있어. 그런데 그가 사실 하나님의 아들이셔. 여러분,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나를 사랑하시는데 금수저, 은수저 따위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주님이 주시는 치유는 그런 겁니다. 단지 이 세상 사는 인생에 다리가 고쳐지느냐 마느냐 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부자로서 사느냐 가난한 자로 사느냐 문제가 아닙니다. 부자로 살아도 몸이 건강하고 성한 채 천수를 누린다고 해도 믿음이 없다면 결국 언젠가 똑같이 죽음으로 끝나게 되는 허망한 인생입니다. 그게 인간이지요. 그러나 우리가 믿는 것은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신 분이 계시다는 것. 근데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곧 하나님이시라는 것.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셨다는 것. 이 사실을 믿게 된다면 예수님을 통해 보여주신, 예수님이 하신 일을 통해서 드러나신 하나님의 사랑을 믿게 된다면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진 우리의 삶은 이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 보기에 매우 이상해 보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위험해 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대단히 매력적일 겁니다. 사람들은 할 수도 없는 사랑과 용서와 희생을 그 사랑을 믿는 사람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사람을 믿는 사람, 그 사랑을 믿는 사람은 기꺼이 사랑이 식어버린 세상에서 생명을 살리는 사랑을 가지고 보여주고 그 사랑의 능력을, 열매를 맛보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루기를 원하시는 생명과 부활의 기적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그 믿음이 온전히 회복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가진 이스라엘 자손들이 어떻게 회복될 것이냐. 이번 주간에 우리 성경 통독대로 말씀을 읽는 가운데 스가랴 팔 장 말씀이 참 좋았어요. 근데 여기에 보면 회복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형식으로가 아니라 마음으로 예배하는 사람들이 돼요. 마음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스가랴 팔 장 이십삼 절 우리 한번 같이 봉독해 볼까요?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열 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어떻다는 거예요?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그 믿음, 아버지의 사랑 때문에 정말 그 사랑을 경험하여서 그 사랑 때문에 순종하며 사랑하며 살아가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 예수님 때문에 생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 그 사람을 말이 다른 이방 백성 열 명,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그 사람의 옷자락을, 옷자락을 잡을 거라는 거예요. 왜 잡는 겁니까? 나도 너처럼 되고 싶다. 너와 같이 가고 싶어. 그렇게 될 거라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잖아요. 사도행전 이 장 말씀에 보면 초대교회가 성령 충만하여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사랑하고 떡을 떼며 교제하니 온 백성의 칭송을 받으니 구원을 받는 자들이 날마다 더하더라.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믿음, 예수님이 하신 일, 이 사랑 때문에 그 사랑이 내 마음에 깊이 새겨져서 믿어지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참된 신자들의 삶이 이와 같이 세상에 보기엔 이상하지만 매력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면 우리는 매력 뿜뿜 발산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이 보는 기준이 다리 아닌 다른 매력이요. 그래서 우리의 옷자락을 사람들이 잡아서 나도 교회 가고 싶어. 여러분, 이런 꿈을 주님은 꾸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 꿈을 이루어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깊이 새겨져서 그 꿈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분명히 이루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 마음속에 내가 다른 예수님 때문에가 아니라 예수님이 나에게 하신 일 때문에가 아니라 아직 예수님이 나에게 하신 일 때문에 내 안에 그 믿음이 생기는 것 같지 않은 그런 마음이 있으시다면 예수님의 사랑이 좀 이해가 잘 안 되어지고 그 예수님의 사랑을 마음으로 깊이 영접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다면 우리 오늘 그 말씀에 도전을 한번 받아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당신을 사랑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말만 사랑한 게 아니라 사랑하셔서 자기의 목숨을 기꺼이 다 주시기까지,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곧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아름다운 일이 생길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지요.